샬롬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역대하 파노라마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브라가 골짜기가 됨. 요절은 이십육 절 제사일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이십 장 둘째 문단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주나간 여호사밧이 대승을 거두는 내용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대적에게는 살육의 골짜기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브라가 골짜기, 즉 송축의 골짜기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첫째 단원은 브라가 골짜기가 일컫더라를 중심으로 일. 이에 백성들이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는데 여호사밧이 너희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고 격려하면서 이. 노래하는 자로 군대 앞에서 여호와를 찬양하게 합니다. 삼. 찬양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피차 살육하게 하시니 하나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사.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오. 여호사밧을 선두로 즐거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하고 말씀합니다. 둘째 단원은 여호사밧이 유다 왕이 되어를 중심으로 육. 삼십오 세의 왕위에 올라 이십오 년을 치리하니라 하면서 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열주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하면서 또다시 여호사밧이 말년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심히 악을 행하는 자이었더라 하고 여호사밧에 대한 행적을 마치고 있습니다. 첫째 단원 이십 절에서 삼십 절 여호와를 신뢰하라, 선지자를 신뢰하라. 둘째 단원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여호사밧 행적의 요약. 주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브라가 골짜기가 됨. 기억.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찬양대원 아하시엘을 통하여 마주 내려가라 하신 십육 절 십칠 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아갔는데 여호사밧은 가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이십 절 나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형통하리라 하고 격려를 합니다. 니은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과 그 선지자를 신뢰하는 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명심해야 할 점은 신뢰, 즉 믿는다는 것은 의탁, 즉 맡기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우리는 믿기는 하는데 맡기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믿지를 못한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디귿. 여호사밧은 어떻게 의탁을 했는가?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를 찬송케 했던 것입니다. 이십일 절. 왜 찬양했는가? 약속하신 것을 받은 줄로, 즉 승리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한 것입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
아브라함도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리을 전쟁사에서 찬양대를 앞세우고 싸운 일은 전무후무한 일일 것입니다. 그리하여 진노를 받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되었을 것을 브라가, 즉 송축의 골짜기가 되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십이 절 의뢰하고 의탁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이요 자비였던 것입니다. 첫째 단원 이십 절에서 삼십 절 여호와를 신뢰하라, 선지자를 신뢰하라. 일. 이에 백성들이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들로 나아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가로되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이십 절 상반절 기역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니은 그 선지자를 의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이십 절 하반절 격려를 합니다. 이는 여호사밧 왕 자신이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를 신뢰했다는 것이 됩니다. 전에는 여호사밧이 선지자 미가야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다가 여호와의 진노를 샀던 뼈저린 경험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십팔 장 십삼 절. 디귿 이 점에서 부언해야 할 점은 거짓말하는 영의 조종을 받는 선지자의 말도 십팔 장 이십일 절 신뢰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는 신뢰가 아니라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언을 멸시치 말고, 즉 선지자를 신뢰하라 말씀함과 동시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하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분별력을 행사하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여기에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의 영광스러움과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이. 그런데 신뢰는 입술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의탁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여호사밧 왕은 그의 신뢰를 어떻게 나타냈는가? 백성으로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게 함으로 나타냈던 것입니다. 이십일 절 상반절. 기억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고 이십일 절 하반절 찬양하게 함으로 나타냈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한다 하고 십이 절 절망적인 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찬양을 하다니 상황이 바뀐 것이 있단 말인가? 아닙니다. 눈을 들기만 하면 당장 골짜기에 편만한 모압, 암몬, 마온의 일 절 연합군이 진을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미 승리한 것으로 여기고 두려워하지 않은 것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으로 하여금 십구 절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고 찬양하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산 믿음입니다. 니은 성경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의 죽은 것 같음을 가 알고도 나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 의심치 않고 라 믿음에 견고해져서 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디귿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하고 로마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다시 말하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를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합니다. 이십이 절. 기억 시편 사십이 편부터 사십구 편은 고라 자손의 시인데 그들은 찬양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합니다. 셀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 니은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셨다 한 복병이 누구를 가리키는지는 분명히 알 수가 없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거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거민을 멸한 후에는 저희가 피차에 살육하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이십삼 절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으리로다 하신 시편 삼십사 편 이십일 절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디귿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뿐이요 하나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는 고로 각기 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취하고. 이십오 절. 사. 제사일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합니다. 이십육 절. 기억. 이 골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큰 무리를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하는 십오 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 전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적에게는 사망의 골짜기가 되게 하시고 의뢰하고 의탁하는 자에게는 브라가 골짜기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오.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여호사밧을 선두로 즐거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로 그 적군을 이김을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이십칠 절. 기억. 무리가 비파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십팔 절. 계산한 그들은 각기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한 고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 하나님이 사방에서 저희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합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니은 여호사밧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였을 때에는 십구 장 이 절 전쟁이 있었으나 하나님을 친근히 하자 나라가 태평하고 평강을 주셨다 하고 말씀합니다. 둘째 단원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여호사밧 행적의 요약. 둘째 단원은 여호사밧 시대를 마감하기 전에 그의 행적을 요약해서 말씀하는 내용인데 그에 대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육. 여호사밧이 유다 왕이 되어 위에 나아갈 때 나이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아수바라 시, 히의 딸이더라. 삼십일 절. 기억. 여호사밧이 그 부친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삼십이 절 상반절. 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다 하고 말씀합니다. 삼십이 절 하반절에서 삼십삼 절 상반절. 기억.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여호와의 도를 행하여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하였으나 십칠 장 육 절. 뿌리 깊은 우상숭배의 근성을 근절시키지는 못했다는 뜻이 됩니다. 이 점이 백성이 오히려 마음을 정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는 삼십삼 절 하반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역대 하에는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란 말이 이십삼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다시 강조해야만 하겠습니다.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신 언약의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라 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이라 하는 것입니다. 니은. 그런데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열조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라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열조에게 세워주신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성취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의 기억에도 불구하고 열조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에게 경종이 됩니다. 현대교회는 종교개혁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점점 멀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거짓된가 하는 점이 이어지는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데 팔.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이었더라 합니다. 삼십오 절.
기역, 여호사밧이 나중에 교제했다는 아하시야는 아합의 아들로 약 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왕노릇한 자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십이 절, 열왕기하 일 장 십칠 절. 그런데 이를 거론하는 의도가 무엇인가? 앞에서 상고한 바 있는 브라가 골짜기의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고도 여호사밧이 또다시 아합의 집과 교제를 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간의 거짓됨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니은, 두 왕이 서로 결합하고 배를 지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지었더니 마레셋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가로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하는 고로 여호와께서 왕의 지은 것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가 파상하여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한 삼십칠 절 말씀으로 그토록 경건했던 여호사밧의 일대를 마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도 끝은 시작만 못했다는 것이 됩니다. 이를 대하는 여러분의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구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는 말씀에 함의된 영광스러움과 책임에 대해서. 니은, 여호사밧의 하나님 신뢰가 어떻게 나타났는가에 대해서. 디귿, 사망의 골짜기가 브라가 골짜기로 변하게 하신 하나님의 자비와 또다시 심히 악한 아하시야와 교제한 인간의 거짓됨에 대해서.